보세요. 저 이렇게 엉망이고 이렇게 망가졌어요. 제가 무너지는 거 보고 싶어 하셨잖아요. 불행하기 바라셨잖아요.
아닌 것 같은데.
신고하셔도 되고 뭐든 다, 다 하셔도 돼요. 그런데 이 사람만, 이 사람만 안 아프게 도와주세요, 제발.
열은 내렸어. 일단 안정이 될 거야. 날이 밝으면 큰 병원으로 가봐.
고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은혁이가 네 얘기를 한 적이 있어. 네가 부럽다고. 가난하고 학원도 못 다니고 그런데 자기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길 수가 없다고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그 애를 부러워하지 말고 미워하렴. 부러워하면 이길 수가 없거든. 그러니 미워하는 쪽을 택하라고. 그리고 이기라고. 어쩌면 내가 그 아이를 그렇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. 그렇지만 날 탓할 수는 없었거든. 그래서 널 택했지. 네가 나쁜 아이여야만 우리 은혁이가 착한 아이로 남을 수 있잖아. 자기 아이가 나쁜 아이라는 걸 인정할 수 있는 엄마는 없어.
은혁이가 한번 나한테 선물을 준 적이 있어요. 제가 입던 체육복이 찢어졌는데 잘라서 입고 다녔거든요. 새로 살 돈이 없어서. 그런데 은혁이가 새 체육복을 저한테 주더라고요. 그런데 내가 안 받았어요. 또 어떻게 괴롭히려고 그러나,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지? 그런 생각이 들어서. 근데 자꾸 그때가 생각이 나요. 체육복을 주면서 수줍게 웃던 은혁이 얼굴이요.